안녕하세요 여러분, 네모 아저씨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하트 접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납작한 하트고요. 두 번째는 여기 메시지를 써서 이렇게 가릴 수 있는 메시지 하트고요. 세 번째는 입체 하트예요. 하나, 둘, 세 가지 차례차례 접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먼저 납작한 하트 접는 방법입니다. 색종이를 열십자로 접었다가 펴주시고요. 그 다음에 한쪽 선을 가운데까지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가운데까지 접은 다음에 이걸 이렇게 올리고 뒤집어서 이번엔 요 위쪽이 가운데에 만나도록 이렇게 사선으로 접어줄게요. 반대쪽도 똑같이요. 자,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됐어요. 그 다음에 뒤집어 주시고요. 자, 뒤집은 상태에서 요 바깥쪽이 요 가운데까지 오도록 접어주세요. 이렇게요. 반대쪽도 똑같이요. 그럼 이런 모양이 됐죠? 그 다음에 요 아래쪽 꼭지점이 여기까지 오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 반대쪽도요. 자, 그 다음에 요 아래쪽 끝이 요 위쪽 끝까지 오도록 접을 건데요. 이렇게 접으려고 하면은 여기가 이렇게 붕 뜨죠? 일단 끝과 끝을 이렇게 맞춰 볼게요. 요렇게 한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안쪽 부분부터 이렇게 밀어서 눌러주시고요.
반대쪽도 이렇게 밀어주시고 이 상태에서 여기 안 접히는 부분은 위에서 눌러주세요. 자, 위에서 누를 때는 여기 요 끝이 여기 가운데에 오게끔 잘 맞춰서 눌러주세요. 반대쪽도요. 자, 그럼 이런 모양이 됐죠? 그 다음에 다시 이걸 내려줍니다. 그 다음 여기 요 틈 안으로 이 부분을 집어넣어 주세요. 이렇게 집어넣어서 정리를 해주고요. 그 다음 요 끝이 여기까지 오도록 끝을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 반대쪽도요. 그 다음에 요 끝이 여기까지 오도록 이렇게 접어주시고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주고요. 이걸 뒤집으면은 납작한 하트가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는 여기 가운데 메시지를 쓸 수 있는 메시지 하트 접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먼저 색종이를 반의 반으로 잘라줄 거예요. 이렇게 반으로 접고 또 한 번 더 반으로 접어주세요. 위에 한 장만 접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접은 요만큼을 칼로 잘라줍니다. 가위로 잘라주셔도 되고요. 그럼 이렇게 길다란 종이가 됐죠? 그 다음에 이 종이를 반으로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요 한 겹을 또 반으로 접어주시고 자, 요걸 또 반으로 접어주세요. 그럼 이렇게 됐어요. 뒤집어서 이걸 반으로 접어주시고 또 반으로 접어주세요. 그럼 이렇게 됐는데요. 전부 펼쳐주세요. 전부 펼치면은 요 길이가 8등분이 됐어요. 자, 그 다음에는 양쪽 끝에 한 칸만 접어주세요. 이렇게 한 칸, 반대쪽에도 한 칸. 그 다음에 여기 빨간색과 하얀색 경계선이 요 다음 칸 주름에 오도록 반 칸을 접어주세요. 어떻게 하냐면은 요걸 이렇게 잡고 이렇게 덮어서 반 칸을 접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자, 반대쪽도 해볼게요. 여기 경계선이 있는 부분을 이렇게 잡고 이렇게 한 칸을 이동하면은 반 칸이 접힙니다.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됐어요. 그 다음에 뒤집어 주세요. 자, 뒤집으면 이런 모양인데요. 이 상태에서 여기 요 부분 여기를 이렇게 세모 모양으로 접어주세요. 여기 위쪽도 똑같이 접어주시고요. 반대쪽도 접어주세요. 자, 그럼 이런 모양이 됐는데 다시 펼쳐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을 안으로 접어 넣어주세요. 이렇게 안으로, 여기도 안으로 접어서 안 보이게 해주시고 뒤집어서 여기도 해볼게요. 여기를 안으로 이렇게 접어넣고 이쪽도 안으로 접어넣고, 자, 그 다음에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어지는 선대로 요 아래쪽을 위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럼 이런 모양이 됐어요. 그 다음에 위쪽도 여기 이렇게 당겨서 아래쪽으로 접어주세요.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됐어요. 꼭 개뼈다구 같죠? 자, 그 다음에는 여기 아래쪽 부분을 요 끝이 여기까지 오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 반대쪽도요. 그 다음에 위쪽은 끝을 아주 조금씩만 접어줄 거예요. 한 요만큼만. 엄청 조금이죠? 반대쪽도 이렇게 요만큼만. 자, 다른 쪽도요. 요만큼만, 요만큼만. 자, 이렇게 접어주면은 뒤에서 봤을 때 이렇게 하트 모양이 반으로 쪼개지고 그 안에 메시지가 들어간 것처럼 보여요. 여기다가 메시지를 뭐라고 그려줄까요? 하트를 그냥 그려줄게요. 이렇게 해서 하트 속을 색칠해 줍니다. 자, 이렇게 하트 안에 하트를 또 넣었어요. 하트 밖에 하트를 또 그려볼까요? 이렇게. 자, 이렇게 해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요 하트 가운데 오도록 이렇게 한번 접어서 뒤로 한번 접어서 하트 가운데까지 오도록 이렇게 덮어줍니다. 이렇게요. 자, 반대쪽도 여길 뒤로 한번 접었다가 다시 반을 이렇게 접어서 덮어줍니다. 그러면 짠! 메시지 하트가 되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입체 하트. 입체 하트를 접어볼게요. 먼저 색종이를 반으로 접었다 펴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가운데까지 양쪽을 접어주세요. 그 다음 위아래를 반으로 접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요 옆부분이 요 가운데까지 오도록 이렇게 접어서 표시만 살짝 해주세요. 이렇게 꼬집어서 표시를 해주시고 반대쪽도 표시만 해주세요. 자, 그러면 이렇게 주름이 생겼죠? 요 부분을 기준으로 옆부분을 이렇게 접어줍니다. 반대쪽도요. 자, 그 다음에는 요 위쪽 선이 요 선에 만나도록 이렇게 위쪽만 접어주시고 반대쪽으로도 이렇게 접었다 펴서 요 위에 V자 주름을 만들어주세요. 이렇게요. 이렇게 V자 주름을 만들어주시고 양쪽을 펼쳐줍니다. 자, 그 다음에는 요 V자 부분을 가운데에서 눌러볼게요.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움푹 들어가게 만들어줍니다. 이렇게요. 그 다음 다시 펼쳐주시고요. 이번엔 양쪽을 여기 안으로 집어넣어 주세요.
반대쪽도 끝을 속으로 집어넣어 주세요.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됐어요. 자, 그 다음에는 여기 안쪽을 이렇게 벌려 볼게요. 이 벌린 상태에서 이 아래쪽이 가운데까지 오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 반대쪽도요. 그 다음 다시 덮어주시고 뒤집어서 똑같은 방법으로 이 안쪽을 벌려서 이 부분이 여기까지 오도록 이렇게 접어주시고요. 반대쪽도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는 다시 펼쳐주시고요. 방금 접었던 이 부분을 이 틈 안으로 집어 넣어주세요. 이렇게요. 반대쪽도요. 여기 틈을 벌려서 이 안으로 집어 넣어주세요. 자, 그 다음 여기 위쪽에 이 부분 있죠? 여기가 여기 틈 안에 끼워 들어갈 거예요. 자, 여길 벌리고 다시 덮어준 다음에 뒤집어서 이 부분을 여기 틈 안에다가 이렇게 끼워주세요. 반대쪽도요. 틈 안에 끼워주세요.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됐고요. 그 다음에 아까 가운데 눌렀었죠? 이 부분을 다시 눌러줍니다. 이렇게 가운데를 눌러주면은 어때요? 입체 하트가 완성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납작한 하트, 메시지 하트, 입체 하트 총 3가지 하트를 만들어 봤는데요. 여러분도 재밌게 따라 접을 수 있었나요? 재밌게 따라 접으셨다면 좋아요 버튼 꾹꾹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쉽고 재밌거나 어려울 수도 있는 종이접기나 만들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